중앙대학교 간호대학 동문회 23대 동문회 회장 안복환입니다. 우리 중앙대학교 간호대학 동문회는 1979년에 발족하였으며 힘차게 도약하여 밝은 미래를 열고 약진과 도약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최고의 동문회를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비전을 향하여 동문을 위한 복지 실현, 동문을 위한 전문성 향상, 동문의 권익 옹호, 세계 속의 중앙간호의 더 큰 꿈으로 향하여 3천여 명의 동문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2024년이면 중앙대 간호대학이 50주년을 맞이하는데 그동안 사회 곳곳에서 의와 참의 모교정신으로 참 간호인의 삶을 살아오신 우리 중앙대학교 간호대학 동문들이 자랑스럽습니다. 푸르렀던 20대의 흑석 교정에서 꽃피었던 동문들의 우정과 갈고 닦은 간호학문이 반백년의 역사와 전통으로 사회 곳곳에서 참 간호인으로 빛을 발하고 있으리라 확신하며 우리 3천여 명의 동문들의 소통과 협력 그리고 관심과 동참이 필요합니다. 중앙대학교 간호대학 동문 회원들이여, 청춘의 마음을 되살립시다. 한 사람 한 사람의 동문들의 뜻을 모아 다시 반백년의 역사를 더욱 멋있게 펼쳐나갑시다.
하나, 장학사업. 둘, 간호대학 행사. 셋, 다양한 지원사업.
간호대학 동문회 밴드를 통해 동문회 활동 내용 및 동문들의 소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간호대학 동문회 가입 및 발전기금 후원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